어. 영덕아, 여기가 해운대 일출 명소야?
응.
근데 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 여기 유명한 데 아니다. 그냥 내 말하는 놀이터다. 공부하다가 지치면 맨날 여와서 혼자 노래 불렀거든. 우와, 그것도 마지막이다.
너 진짜 가수 포기한 거야?
응. 나는 어정쩡한 거 싫다. 미련 같은 거. 그게 제일 시간 아까운 기다.
그래, 넌 뭐래도 다 잘할 것 같아. 어.
맞나? 우와. 우와. 야, 빨리. 아, 빨리! 니 안 찍나? 아, 빨리!
아, 맞다.
와! 해 뜬다!
영덕아, 고마워!
그래. 내기는 내기니까. 이왕 부르는 거 니 듣고 싶은 거 불러줄게. 말해봐라.
진짜 그래도 돼?
뭐? 뭐 저 바다에 누워 그거 불러줄까? <laughs>
아니, 나, 나 네 노래. 너 여기서 혼자 불렀던 네 노래 듣고 싶어. 해줄 거지?
내, 내 노래? 그래. 청아, 네가 네가 내 처음이자 마지막 관객이다. 내 다시는 노래 안 할 거니까네. 잘 들어라.
눈물에 젖어 마음 아릴 때 버릇처럼 찾아가는 오로지 그곳에서만 나 솔직해질 수 있어. 아무도 보지 못한 내 모습을 꺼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나만의 그곳. 부드럽게 다가와 거칠게 휘감는 언제나 모습이 변하는 그곳. 푸르름에 속아 발을 들여놓으면 어느새 거친 녹색으로 무엇이든 집어삼키지. 남들에게 이곳이 어떤지 몰라도 하긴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곳은 나만의 유일한 곳인데 남들이 모를수록 나에게 더욱 빛나는 곳. Once upon a time 비가 내리던 어느 날 나 눈물에 젖어 무작정 뛰어가다 널 만났지. 그때 알았어, 영원히 널 사랑하게 될 거라는 걸. 내 사랑은 바다 오직 너뿐이란 걸.
이거 네가 진짜 직접 만든 노래야?
내 끼다. 내가 이 바다 보면서 밤새 만들었다. 근데 나는 왜 못 불렀을까?
아, 이렇게 잘하는데 왜 한 소절도 못했어?
나도 그게 제일로 궁금하다. 내가 진짜 이 길이 아닌갑지. 나 그날 널 만난 날, 나 그날을 잊을 수 없어. 나 그날 널 만난 날, 그날을 잊을 수 없어.
나 오늘 널 만난 날 너에게 말하고 싶어. 나 오늘 널 만난 날 너에게 말하고 싶어. 영덕아, 나 어제 내가 진짜 싫었다. 기차 잘못타고 비 억수같이 맞고 카메라 잃어버리고 내가 진짜 불운한 놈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너 만나고 그 불운이 다 행운으로 바뀌었다. 기차 잘못타고 비 억수같이 맞고 카메라 잃어버려서 귀한 네 노래까지 다 듣고. 영덕아, 나 너 가수 포기 안 했으면 좋겠어. 내가 내 모든 행운을 너한테 줄게. 그리고 내가 내가 너의 일 호 팬이 되어줄게.
비가 오지 않았다면 우리 같은 기차 같은 자리에 너와 나 만나 서로를 알게 돼. 우리 이제부터 시작될 우리의 이야기. 조금은 아직 어색하고 조금은 아직 서툴러도 우리 만나 지금처럼 웃을 수 있다면 어때? 조금은 서툴러도
Once upon a time 운명처럼
너를 만난 오늘 오늘을 기억할 거야. 나 너를 나 너를 알게 된 오늘 이제부터 우리의 이야기로 가득해질 너와 나 함께하고 싶어.
우리의 이야기.
너와 나의 이야기.
Once upon a time 운명처럼 시작된 Once upon a time 우리의 이야기.
이야기.